동료나 선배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 AI 활용을 이제 그저 신기한 경험으로만 생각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실무에 적용해서 생산성 향상에 어떻게 도움을 주도록 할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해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칠 년 동안 피피티로 직장 생활을 해오면서 특히 최근에는 AI 툴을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시도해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들을 실제로 활용해서 발표 자료를 하루 만에 퀄리티 있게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실무에서 좋은 반응까지 얻어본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은 다양한 문서 작성 상황에서 생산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숨은 방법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제가 직장 다니면서 시간 쪼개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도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PPT 만들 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는 정리가 대충 됐는데 도대체 어떤 근거나 사례 등으로 채울지 모르겠다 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최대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좁혀서 질문하는 게 좋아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가 잘하는 건 뭘까요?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빠르게 학습해서 패턴을 찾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 입력을 더 자세하게 줄수록 패턴을 더 찾아낼까요? 못 찾아낼까요? 아, 당연히 샘플을 자세하게 줄수록 만족스러운 답변이 나올 확률이 올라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슬라이드가 있다고 해볼게요. 전 세계 도시 여행지의 매력이 이 슬라이드의 주제예요. 그러면 일단 형식을 대략 잡으시고 이렇게 박스를 넣으시는 거예요. 브라질, 도쿄, 파리. 뭐 세 가지 정도 내가 얘기하면 좋겠다. 근데 여기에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될지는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요, 여기서 망설이지 말고 이걸 그대로 복사합니다. 이 슬라이드 그대로 캡처를 이렇게 해서 챗지피티로 갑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각각의 네모 박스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을까? 그러면 이렇게 정확한 프롬프트에는요, 기가 막히게 원하는 내용을 채워줍니다. 답변을 좀 볼까요? 자, 브라질에는 이렇게 세 가지가 매력 포인트고요. 도쿄도 이 세 가지, 파리도 세 가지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그대로 복붙해서 가져다 쓰기만 하면 돼요. 자, 아래 시각화 아이디어도 추가로 제공을 해주네요. 그러면 이 시각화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각 박스 안에 아이콘을 넣으면 좋다 해서, 자, 브라질은 축구공, 도쿄 박스에는 스시 아이콘, 파리에는 에펠탑 또는 커피잔 아이콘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추천을 해주네요. 그리고 글머리 기호 대신에 작은 그림 아이콘을 쓰면 훨씬 깔끔하고 여행 느낌이 난다. 텍스트는 세 줄 정도로 압축해서 핵심만 강조하라 라고 아이디어를 줬습니다. 제가 그래서 내친 김에 그냥 아이콘도 만들어 달라고 해- 할게요. 자, 브라질 축구공, 도쿄 스시 아이콘, 파리 커피잔을 같은 tone and manner의 아이콘으로 제작해줘 라고 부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아이콘이 나왔습니다. 이 세 개의 아이콘을 한번 활용해서 슬라이드를 구성해 볼게요. 자, 피피티로 돌아와서 지피티한테 물어봤던 내용 있죠? 우리가 캡처해서 그대로 물어봤던 내용을 가지고 구성을 한 슬라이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피티에서 만든 아이콘 그대로 이렇게 가져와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말머리 기호를 여행의 느낌이 나게 그 나라의 국기를 넣어봤습니다. 넣어주니까 좀 여행 느낌이 나죠. 그리고 지피티가 세 줄로 요약했던 내용을 그냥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렇게 세 개씩 배치를 하니까 조금 빈틈없이 꽉 찬 슬라이드의 느낌이 나면서 전 세계 도시 여행지의 매력이라고 하는 이 주제에 맞는 근거가 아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감마에 그냥 물어보듯이 나 여행에 관련된 PPT 만들고 싶어 라고 열린 프롬프트로만 명령 내리면요, 시간이 오히려 더 걸립니다. 왜냐면 그냥 해달라고 하면요, 내 입맛에 맞춘 음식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적당히 맞춰진 프랜차이즈 음식이 나옵니다. 자, 내 입맛에 딱 맞는 내용을 도출하려면요, 먼저 프레임을 한번 잡은 다음에 물어봐 주세요. 프레임을 대충 한번 잡은 다음에 이렇게 네모를 넣어주고 물어보면 네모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한 대답을 해줍니다. 자, 이런 프레임이 들어있는 템플릿을 활용해서 제작하는 방법도 고정 댓글 영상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제가 최근에 잘 써먹은 방법인데요. 아주 간단한데 짧은 시간에 발표 슬라이드 임팩트를 크게 높여줍니다. 자, 우리 길 지나가다 보면요, 건물들 외벽에 광고판들 보이시죠? 예전에는 대형 인쇄물들이 광고판이었다면 요즘은 움직이는 게 다 대세인 것 같습니다. 자, 요즘에는 대형 디스플레이 광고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람들은 영상, 즉 움직이는 것에 더 관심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발표 자료 같은 경우에도요, 중요한 순간에 영상을 한 번씩 넣어주면 주목도가 확 올라갑니다. 이 영상 쉽게 뚝딱 제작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Gemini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사진을 가지고 영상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제가 지금부터 찬찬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야구장 사진을 구했다고 해볼게요. 이 사진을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냥 배경에 넣어서 피피티에 얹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방법이죠. 근데 이거 정말 꿀팁인데요. 이 사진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도록 어떤 리터치를 하면 좋을까요? 제 아이디어는 바로 타임랩스였습니다. 시간의 흐름, 즉 영상의 움직임을 역동적으로 보여줄 수 있잖아요. 특히 영상 이미지 제작이 Gemini가 상당히 좋거든요. 자, 바로 이 야구장 이미지를 Gemini한테 던져주고요. 또 낮에서 밤이 되는 모습을 묘사해줘 라고 프롬프트를 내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런 비디오 영상이 나왔어요. 자, 낮부터 밤이 되어가는 모습을 역동적으로 보여주는 이런 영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 영상을 파워포인트 배경으로 넣어줄게요. 자, 파워포인트 배경으로 영상을 넣게 되면요, 사진으로 좀 밋밋하게 보였던 슬라이드가요, 자, 이런 방식으로 움직이는 영상의 모양을 갖추게 됩니다. 내가 만약 야구에 대한 발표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훨씬 더 청중들에게 관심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배경에 깔아두고요. 메시지를 강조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자리가 여러분들의 메시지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자, 특히 영상을 만들 때 또 한 가지 꿀팁이 있는데요. 그냥 영상을 넣으면 잘 안 보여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글씨를 넣었을 때 이런 검은 박스가 없으면요, 잘 안 보입니다. 실제로 크기도 잘 맞지 않고 이 영상의 오른쪽에 보면은 비오 쓰리 엔진으로 썼기 때문에 영상을 만든 에이아이의 이름이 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가려주면 좋겠죠. 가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박스를 활용해서 자, 좌우 아래쪽을 이렇게 막아줍니다. 저는 이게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조정을 한 거고요.
여러분도 영상을 쓰실 때 그라데이션 박스를 이용해서 본인이 강조하고자 하는 텍스트가 잘 보일 수 있게 주변을 어둡게 만들어 주시면 이 하얀색 글씨는 훨씬 강조되겠죠? 네모를 그리고요. 자, 그라데이션 박스 어떻게 만들죠? 자, 삽입에 도형, 자, 네모 박스 모양을 그리고요. 자, 이 네모 박스 모양을 더블 클릭하면 채우기가 나오죠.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채우기, 그리고 방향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을 선택하면 됩니다. 사십오 도 좌측인지 뭐 오른쪽에서 오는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내가 투명해야 되는 방향은 투명도 백을 주고 이 가운데는 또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겠죠. 조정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가운데까지는 또 더 어두운 검은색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적당히 조절을 해 나가면서 이 검은색 그라데이션 박스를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메시지를 훨씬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실제 피피티를 작성하는 상황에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퀄리티를 쉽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에이아이라고 하는 도구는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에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손에 쥐고 있는 에이아이를 어떻게 하면 생산성 있는 방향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댓글로 저한테 가르침을 주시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해봤으면 좋겠는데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워라밸 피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